이제 시작합니다. 오전 3선승제. 만약에 5세트까지 간다면 5세트만 11점입니다. 1, 2, 3, 4세트는 15점제.
네, 3뱅크 잘 안 되니까 지금 공을 먼저 맞추려고 하죠.
네. 1세트 선공, 파파콘스탄티누. 자, 출발이 맞지 않습니다.
네. 조금 더 얇게 맞추는 수밖에 없는 거죠.
예.
그만큼 3뱅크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앞돌리기로 이제 선택을 한 거죠.
네. 자, 뒤돌리기로 첫 득점에 성공하는 강동구.
네, 비껴치기, 옆돌리기가 있는데 비껴치기 선택하는 게 확실히 더 괜찮죠.
네.
흰 공 오른쪽을 맞춰서 앞돌리기로 가는데요. 왼쪽으로 4쿠션, 오른쪽으로죠. 정확합니다.
연속 득점 성공.
정확하게 컨트롤되는 그림이죠.
예.
지금 두께를 더 두껍게 맞추고 싶었는데 두께가 좀 얇게 맞았습니다.
네. 옆돌리기에 실패하는 강동구. 1이닝에서 2득점을 하고 있는 강동구입니다.
뱅크샷도 좀 강동구 선수가 참 잘하거든요.
예.
길게 늘어뜨려 놨죠.
네.
노란 공이 지금 방해가 될지 도움이 될지 끝까지 봐야 되겠습니다.
네, 일단은
완전히 벽을 만들어 버리죠.
완전 방해죠.
네.
<laughs>
근데 저 키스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키스를 어떻게 해결을 하면서 길게 하는 방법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그냥 혹시나 하고 또 샷을 해보게 됩니다.
네.
빨간 공 오른쪽을 얇게 노리고 있죠.
네. 옆돌리기로 이제 성공합니다.
잘 맞았어요.
네. 1이닝과 2이닝 득점을 계속하고 있는 강동구. 아, 좋은데요?
네.
성공하는군요.
가장 지금 배치에서는 확률이 높은 그런 해법입니다.
네.
왼쪽 아래 당점을 주고 가볍게 공을 끊어주는 거죠.
그렇죠.
백스핀으로 1에서 2 갈 때 약간의 커브가 나요. 살짝 잡아당겨지는 커브가 나죠.
네. 4대0 앞서고 있는 강동구입니다.
네, 되돌리기를 4쿠션을 설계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.
예. 뱅크샷 들어갑니다.
3쿠션도, 네, 충분했군요.
네.
3쿠션으로도요.
2점을 추가하면서 6대0.
지금 공은 이제 당점만 정확하게 내가 파악을 하고 그 당점을 잘 임팩트만 시킬 수 있으면 지금 같은 공은 확률이 높습니다.
예.
연습의 효과가 그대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배치예요.
자, 다시 뱅크샷 시도하는 강동구. 자, 가는데요. 오!
이건 거의 완벽한 두께를 맞췄다 생각했는데 약간 두꺼웠습니다.
네! 네! 아! 예. 그렇습니다. 마지막에 이 주심의 수신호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정도로 아주 접근했습니다.
네. 지금 같은 경우는 강동구 선수가 어떤 계산법에 의존하지 않고 순수하게 자신의 그 느낌으로만 원쿠션 위치를 잡아낸 것 같아요.
야. 네. 자, 돌아오는데요. 아하.
당점 조절이 들어맞질 않았어요.
예.
이거 놓친 거는 지금 세트 초반이긴 해도 파파콘스탄티누 선수가 조금은 데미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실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
공을 또 워낙 쉽게 주고 들어왔거든요.
예. 표정에서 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는 모습 속에서 아쉬움이 묻어나오고 있는 파파콘스탄티누. 자, 강동구는 놓치지 않습니다. 매 이닝 점수를 기록하고 있는 강동구.
네. 아주 좋은 그런 감각을 보이고 있네요.
네.
두껍게 딱 때려놓고 원쿠션 닿기 전에 한번 커브가 딱 알맞게 나야지 각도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
예.
전 이 감각이 좋은 거예요. 이번엔 횡단으로 가는 게 좋겠죠.
횡단샷.
일단 내려가는데 한번 내려가면 이제 흰 공이 도와주지 않는 이상.
오, 도와주나요? 아, 도와줬어요.
네.
제대로 도와줍니다.
운까지 조금 따르는 강동구 선수의 초반 흐름입니다.
예.
그 당점이 조금 더 왼쪽으로 갈 필요가 있었습니다.
네. 자, 흰 공이 도와주면서,
네. 계속 또 여기서 역회전 넣어치기 너무 좋은 공이 또 연결이 됐었죠.
그렇죠. 뱅크샷까지. 자, 2이닝에서 넉점, 3이닝에서도 넉점을 기록 중입니다. 자, 1세트를 빠르게 풀고 있는 강동구 선수.
회전을 없이 지금 흰 공 오른쪽을 먼저 맞추는 것 괜찮아 보입니다.
네.
쿠션을 먼저 맞추는 것 같거든요.
네.
아, 걸었어요, 지금.
자, 그러면 성공을 한다면 2점인데, 아하.
이 공이 이게 걸어서 지금 두께를 조절해서 걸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어려운 거죠. 치자마자 바로 이건 얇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.
그렇습니다.
오, 멋진 끌어치기 굿샷입니다.
네. 1세트에서 첫 번째,
아니, 이게, 아, 이게 뭡니까, 이게.
네. 아하, 예. 네.
이거는 <laughs> 이렇게 힘들여서 멋있게 끌어놨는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, 공이.
예.
아, 이건 <laughs> 너무 안타깝게 빠집니다.
예. 제가 질문을 드리기 좀 민망하긴 합니다만, 굿샷이라고 하신 이유가 혹시,
지금 키스도 빼내면서 멋지게 좀 끌었거든요. 아주 예술성 있는 그런 샷이 나왔는데,
그러니까 결과와 관계없이 과정이 예술이었다.
그럼요.
네.
예.
결과는 굿은 아니었네요.
결과는 좀 불운한 그런 결과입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 아하. 자, 공타가 1세트에서 오늘 경기에서 처음 나오는 강동구.
가까이 있는 걸 살짝 끌어주는 감각이었는데 좀 덜 끌렸죠?
네.
아직 득점이 없는 파파 콘스탄티누.
네, one bank 2점짜리로 바로 추격 시도하죠.
네.
아, 또 저기선 네, <laughs> 초반 흐름은 파파콘스탄티누 선수가 조금, 운이 없게 자꾸 어떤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죠.
아, 예. 그렇습니다.
지금도 내공길은 정확하게 들어맞았어요. 이 당구라는 게 내 공만 잘 간다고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
네.
어우, 이 리버스.
성공합니다.
네, 브라보예요.
네.
꼭 맞춤형으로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.
네.
강동구 선수 감각 좋네요. 지난 시즌엔 성적이 좀 초라했거든요.
예. 자, 지금도 성공합니다. 12대 0. 15점으로 끝나는 1세트.
네. 여기서 조금 더 선수들이 이게 상단을 주면 좀 짧아지는 효과가 좀 더 강해진다. 이렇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뻗어나오게 하는 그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.
네.
평소 치던 느낌 그대로 쳤거든요.
네.
지금은 안 됩니다. 그러면. 강동구 선수는 지난 시즌에서 이렇다 할 성적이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Q스쿨로 내려갔다가 Q스쿨에서 전체 2위로 다시 1부 투어에 들어왔어요.
그렇죠. 예.
Q스쿨 에버리지가 1.677, 아주 높은 에버리지죠.
파파 콘스탄티누가 자, 비껴치기로 첫 득점이 나오지 않습니다.
네, 안 나오네요.
예.
그리고 또 공 좋게 줬습니다.
네. 자, 크게.
아, 이건 키스를, 지금 키스가 안 났더라도 많이 좀 부족했어요. 많이 짧았죠?
그렇죠.
여기서 이 흰공의 움직임, 딱히 마땅히 어떻게 뺄 수 있는 방법이 또 딱히 없어요.
네.
회전 조절이 이번에도 좀 나가지 않을까요?
아우, 성공하지 못하는군요.
네.
뒤돌리기를 실패하는 파파콘스탄티누. 자, 1세트 7이닝 12대 0. 옆돌리기로 득점에 실패합니다.
네. 좁은 각 옆돌리기. 당점은 아래쪽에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어려운 배치인데 당점 자체가 또 어려웠어요.
네.
조금 더 각을 키웠어야 되는데 일단은 강동궁 선수는 오늘 표정도 그렇고 어떤 템포 이런 것도 보니까 자신감은 있습니다.
네. 자, 8이닝에서 첫 득점이 드디어 나옵니다.
네, 첫 득점이에요. 오른쪽 회전을 다 주고 지금 이거 확실하게 각도가 파악이 된 그런 샷이죠.
네.
길게 단장단으로 세워칠 수가 있죠. 어우, 브라보예요. 네, 잘 쳤습니다.
성공하네요. 예. 연속 득점.
근데 지금 같은 해법이 이렇게 눈에 보이면 어려워 보이거든요. 그렇지만 회전을 안 줘도 된단 말이에요. 안 줘도 되기 때문에 두께만 잘 찾아내면 되는 공이죠.
네.
충분히 좀 연구해 볼 가치가 있는 공이에요. 왜 이 공을 선택하고 저렇게 쉽게 맞추는지.
자, 비껴치기인데요. 하지만 키스가 나면서
네. 키스가 안 났더라도 아마 약간 오른쪽으로 길게 빠져나갔을 것 같습니다.
예. 8이닝에서 첫 득점과 함께 2득점.
얇게 쳐서 노란 공이 빨간 공까지는 안 가겠다라는 계산을 한 거거든요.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.
네. 그렇습니다.
네, 흐름 잘 이어가고 있네요.
네. 1세트 승리까지 2점 남은 강동구.
네.
좀 많이 끌렸죠.
네.
코너에서 아주 예리하게 코너를 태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.
9이닝. 자, 뒤돌리기인데요.
회전력이 남아있을까요?
회전이, 아하.
이 공이 참 부드럽게 끌어놓고 키스도 잘 빼냈지만 결국 마지막 득점이 되질 않았네요.
예.
키스는 요 빨간 공과 쿠션의 그 좁은 문으로 잘 보내놨거든요. 대신 많이 끌린 거예요. 이게 당점이 지금은 미세하게 더 올라갈 필요가 있었죠.
네. 오이, 네,
이 공이 이제 두께만 잘 맞추면 되는 공인데 이렇게까지 얇지 않아도 되는 공이었거든요.
예. 네. 1목적구 자체에 닿지 않았습니다.
일단은 강동구 선수가 12점까지는 잘 나가다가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요.
네.
저력이 있는 파파콘스탄티누 선수 언제든지 쫓아갈 수 있는 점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
더블 쿠션 노릴 것 같은데요. 리버스죠.
네.
너무 밀렸어요.
네.
지금은 당점을 더 아래쪽으로 내려야 됩니다. 128강, 64강 험난한 대진을 뚫고 올라온 파파콘스탄티누 선수인데요.
네.
지금
네. 성공하면서 이제, 지금은 성공했죠?
그럼요.
네. 세트포인트 맞이합니다.
예, 들어갔죠. 워낙 첫 세트가 지금 풀리지 않고 있는 파파콘스탄티누 선수네요.
그렇죠. 한 점 남은 강동구. 1세트.
세븐 쿠션으로 가야죠.
네.
1세트를 승리할 수 있는 게, 네.
역회전 살아 있습니다.
강동구가 1세트 15대 2, 비교적 쉽게 1세트를 가볍게 승리하는 강동구 선수입니다.
네, 일단은 뭐 파파콘스탄티누 선수가 뭐 전혀 지금 힘을 못 썼고요.
네.
강동구 선수가 초반에 나온 점수 2점, 4점, 4점 연속 나왔단 말이에요. 거기에서 일단 세트의 흐름이 넘어갔어요. 근데 그 넘어간 흐름을 파파콘스탄티누 선수가 뭐 되돌릴 만한 상황이 나오질 않았죠.
그렇습니다. 자, 1세트 스코어 15대 2로 강동구 선수가 1세트를 가져왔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에 2세트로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.